친구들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카리나 김재원 선생님이에요. 네, 오늘은 선생님이 질문 하나 하겠습니다. 나 일주일 동안 오카리나를 한 번이라도 불어봤다. 손! 아, 내리시고. 나는 오카리나 너무 바빠서 선생님 할 수가 없었어요. 손! <laughs> 내리시고. 괜찮아요. 오늘은 선생님과 한번 먼저 퀴즈를 풀어보고 할 건데요. 사진을 보시고 이 손 자세가 이상한 것, 오카리나 잡는 자세가 이상한 사진이 있다면 그것을 골라주세요. 문제 나갑니다. 어때요? 뭔가 이상한 사진이 있지요? 몇 번이에요? 네, 바로 이 번! 이 번이 이상한 자세였습니다. 자, 오른손은 친구 보고, 왼손은 나를 보고, 오른손은 친구 보고, 왼손은 나를 보고, 오른손은 친구 보고, 왼손은 나를 보고, 이게 돼야 된다고 했죠. 그래서 악기를 잡을 때 요런 손 모양이 돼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친구들 잘 맞췄어요. 두 개가 다 같은 방향으로 앞으로 가거나 나를 보거나 하면 안 된다. 오른손은 앞으로 뻗고 왼손은 나를 보고 이렇게 잡는 게 바른 자세예요. 자, 우리 이 자세를 잊지 말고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친구들, 우리 거미 노래 잘 알고 있지요? 선생님과 함께 노래를 불러보면서 개 이름까지 한번 익혀보도록 할 건데 한번 같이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악보를 보면서 같이 해주세요. 하나, 둘, 셋, 넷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, 비가 내려 젖었습니다. 햇님이 방긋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온. 한 번 더. 거미가 줄을 타고 올라갑니다. 비가, 비가 내려 젖었습니다. 햇님이 방긋 솟아오르면 거미가 줄을 타고 내려옵니다. 친구들, 이번에는 개 이름으로 한번 불러보도록 할게요. 악보를 잘 보면서 같이 한번 불러보는 거예요. 하나, 둘, 셋, 넷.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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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도. 미, 미, 파, 솔, 솔, 파, 미, 파, 솔, 미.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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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도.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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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. 한 번 더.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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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도. 미, 미, 파, 솔, 솔, 파, 미, 파, 솔, 미. 도, 도, 레, 미, 미, 레, 도, 레, 미, 도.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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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도. 잘했어요, 친구들. 개 이름을 외울 수 있을 때까지 여러 번 불러보는 거예요. 자, 이번에는 거미의 손가락 운지 연습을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 막은 상태 도에서 시작하는 거예요. 선생님 보면서 같이 해볼게요. 시작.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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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도. 한 번 더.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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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도. 여기서 미가 연속해서 네 번 나와요. 이때 우리 친구들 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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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 이런 소리가 아니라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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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이렇게 끊어서 하는 거예요. 혀로 여기를 치는 거예요. 한번 해볼게요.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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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여기를 쳐야지 소리가 깔끔하게 나요. 한 번만 더 해볼까요? 시작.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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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도. 그 다음에는 미, 미, 파, 솔, 솔. 두 개 짠 띄고 미, 미 한 개씩 그 다음에 올라갔다가 하나씩 움직이는 거예요. 천천히. 시작. 미, 미, 파, 솔, 솔, 파, 미, 파, 솔, 미. 한 번 더. 시작. 미, 미, 파, 솔, 솔, 파, 미, 파, 솔, 미. 잘했어요. 그 다음에 다시 내려가서 도. 도, 도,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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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도. 아, 도, 도, 레, 미, 미네요. 햇님이 빵끝 솟아오르면 도, 도, 레, 미, 미, 레, 도, 레, 미, 도. 여기가 앞에랑 똑같은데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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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가 아니라 미, 미예요. 한번 같이 해볼게요. 시작. 도, 도, 레, 미, 미, 레, 도, 레, 미, 도. 한 번 더. 도, 도, 레. 이번에는 네 개 쪼개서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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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. 시작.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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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레, 미, 잘했어요, 친구들. 이 노래가 어, 듣, 들을 때는 쉬운데 막상 손가락을 해보려면 좀 어려운 생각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하지만 천천히 해본다면 다 할 수 있어요. 친구들, 거미 노래에서 민민민미 이게 좀 어렵죠. 그러니까 우리가 한 번만 더 연습을 해볼 건데요. 도부터 솔까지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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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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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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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 이것을 한번 연습하고 넘어가면 이 노래를 하기가 더 쉬울 거예요. 자, 같이 해봅니다. 선생님이 먼저 시범을 보여줄게요. 네, 선생님은 빨리 이렇게 했는데 우리 친구들 천천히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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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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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후 말고 두두라고 한번 해볼게요. 시작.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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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렐, 렐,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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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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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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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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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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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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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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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도. 네, 도부터 솔까지 네 번씩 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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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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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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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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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이렇게 하는 거예요. 이 연습을 잘하면 거미 노래는 정복할 수 있습니다.
친구들 안녕하세요. 오늘은 세계 민속 악기 박물관에 와봤습니다. 여기에는 각 나라에서부터 시작된 많은 악기들이 있대요. 너무너무 궁금한데요. 우리 함께 공부하러 가볼까요? 출발! 백 년 이상? 못 되죠. 팔 세기 거니까. 지금 벌써 이십일 세기잖아. 신기하고. 어, 소리 다 나지, 음대가.
음.